왜냐면 액매기 할 사람 따로 있고 조상굿을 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어, 어떻게 하느냐에서 또 틀리고 또 돈의 금전이 또 틀릴 거라 생각한다는 거죠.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컨텐츠는요.
네.
이천이십 년이 되면서 어, 점집을 많이 찾아간다고 해요.
음. 음.
중요한 건 그런 사람들을 막 돈을 뜯어내려고 하는 뉴스에도 많이 나와요. 그런 나쁜 속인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판가름을 해야 이런 사람들을 조심할 수 있을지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글쎄요, 돈을 뜯어가려고 하는 사람은 분명히 무당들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 어, 하지만 어, 그게 반복이 계속 반복되면 안 되겠죠. 어, 어, 제가 볼 때는 진짜 사람이 힘들고 어, 진짜 어떻게 나 혼자서 뭔가가 안 됐을 때 저희한테 찾아오는 경우가 많고, 또 뭔가에 또 구애를 얻어서 또 이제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어, 좀 아쉬운 점이 많죠. 어, 솔직히 뭐 이렇게 어떤 일을 한다든지 굿을 한다든지 해도 진짜 뭐 얼마 뭐 우리가 받는 것은 목돈이, 이제 우리가 받는 것은 뭐 목돈이지만 그것을 다 쪼개면은 솔직히 하루 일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무당이 굿을 많이 한대서 돈을, 굿을 많이 하면 돈은 벌겠죠. 하지만 뭐 신굿을 해서 몇 천씩 얻는 거는 받아서 하는 거는 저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라 얘기를 안 하는데, 음, 일단은 모든 것이 다 망가지고 나서 신굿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서 신굿을 했을 거라 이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그 신굿을 했을 때 이 제자들을 어, 어떻게 키우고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저는 틀리다고 생각해요. 어, 신굿만 하고, 어? 그게 돈이 된다고 신굿만 무조건 해서 제자들을 가슴 아프게 하지 말고, 어, 조심해야겠죠. 왜냐면 조금만 사주가 높으면 너 신 받아야 돼.
어.
어. 이런 말 저런 말 해서 신굿을 하는 경우도 없잖아 있다 이 말이죠. 음. 우리가 보통 생각해 보면 다 병원도 그냥 어? 가냐 이 말이에요. 아파서 가고 안 좋아서 간다 이 말이지. 그럼 거기서 그냥 나와?
네네네.
진찰받고? 아니잖아. 어. 또 어? 약 먹을 사람 약을 먹고, 아니면은 어? 진짜 입원할 사람 입원하고, 어.
주사도 맞고.
또 수술할 사람 수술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점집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오시는 사람이 없어요. 왜? 신당이 있기 때문에.
음.
뭔가가 안 좋아서 왔다거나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조상에서 손길을 잡고 왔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이런 거를 유용해 갖고 나쁘게 적용을 하는 사람들 보면은 안 된다라는 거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네.
어. 근데 글쎄요, 과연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을까?
음.
어, 다 똑같을 것 같아.
얼마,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어떤 남자 무당이 그냥 점을 보러 온 사람에게 굿을 계속하라 그래서 한 육억 정도를 뜯어내 갖고 구속이 된 무당이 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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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러니까요.
근데 당한 사람도 멍청한 거 아니야?
그래서
근데 그런 경우, 그런데 그런 데는 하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그런 걸 깨, 깨우쳐야 된다는 거지, 사람들이. 그래, 뭔가가 안 좋아서 한 번은 마무리를 지었어. 하지만 굿도, 근데 뭐 옛말에는 빨래, 빨래가 계속 빨면 빨수록 깨끗해진다는 말은 맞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경우가 있어야지. 빨래를 빤 거를 계속 삶고 빨고 계속 빨면 어떻게 돼? 옷이 찢어져 버릴 거 아니야.
닳고 닳겠죠.
그렇죠?
네.
기간이 좀 가야 될 거 아니야. 자, 너는 세 번의 공을 들여라. 어, 예를 들어서 세 번의 공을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왜? 이 굿을 할 때는 공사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저희가. 그럼 우리가 집을 지을 때, 공사를 지을 때 뭐 일 년 만에, 뭐 지금도 시설이 좋아져서 몇 개월 만에 집은 짓지만 한 번에 집을 지을 수는 없다라는 거지. 땅이 마르고 철대를 세워서 그때 철대를 세우면은 또 거기 시멘트를 발라서 다 그때 되면은 이제 집이 완성이 되는 건데, 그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나눠서 우리나라에는 삼 세판이니까 세 번은 가림을 해야 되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하고 나서 또 해라, 하고 나서 또 해라. 그 육억이라는 거는 그거는 사기꾼이랑 똑같지.
그렇죠.
응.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러 왔었던 거예요.
음. 음.
많은 사람분들이 이제 신년 운세를 보러 점집을 찾아가는데 스스로 그 기준, 기준을 잘 세워서 판단을 정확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그 판단이라는 게 무당들은 절대로 결코 이제 그렇게 큰 돈을 이제 부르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액매기 할 사람 따로 있고 조상굿을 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또 재수굿을 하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내가 재수굿에도 어, 어떻게 하느냐에서 또 틀리고 또 돈의 금전이 또 틀릴 거라 생각한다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더 많이 불어나면 그건 안 된다라는 거지.
음.
음.
자, 오늘 그 판단의 기준법에 대해서는 스스로 한번 곰곰이 여러 번 되씹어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네, 선생님께서 말씀을 너무 잘 풀어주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자, 네, 다음은 조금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잘했나? 네. 네, 감사합니다.